오늘 날씨는 12월 7일 2도에서 6도 사이입니다. 낮에는 그래도 일하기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. 피트모스가 있다는 이 소나무 잎 지금 많이 부엽토화되었는데 이것을 지금 블루베리에 가져다가 옆에다가 지금 부엽토로 쌓아주고 있습니다. 지금 소나무 잎을 계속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우리 집 블루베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씩 세 줄, 4, 3, 12, 12개, 12주에다가 또 3개, 4개 정도 다시 또 심었으니까 한 몇 개지? 한 20개쯤 됩니다. 20주의 그 블루베리 나무에다가 옆에다가 월동을 할 때 이 소나무 잎 잘 지금 삭아서 썩어가고 있는 것을 갖다가 덮어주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이렇게 했더니 아주 블루베리가 아주 요번에 올 여름에 수확이 많았습니다. 블루베리의 이 소나무는 산성 토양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 산성 토양이라는 것은 pH 3.5에서 5.0 사이를 말하고, 이 블루베리는 무조건 이렇게 산성을 좋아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산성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제일 확실한 것은 소나무 잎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솔잎을 지금 발로도 하고 있네요. 허리가 아파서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블루베리 주변에다가 솔잎을 다 담아서 이렇게 옆에다가 덮어주었습니다. 내년에도 블루베리 많이 따서 담금주도 담그고 찐빵을 할 때도 만들어 먹고 잼도 만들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올해 담근 담금주는 남편이 벌써 다 먹었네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